자, 최근에 뜬금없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인이자 투자 전문가인 짐 로저스 회장이 갑자기 이재명을 지지했다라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좀 이게 이상한 소리가 나돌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국내 언론들이 직접 그래가지고 이메일을 보내가지고 확인을 해본 결과 당연히 이제 이게 거짓이었습니다. 짐 로저스 회장은 이재명을 지지 선언한 적이 없었다라며 이거는 사기다라고 충격적인 답변을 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사실 이게 누가 봐도 그러니까 당연히 맞는 소리죠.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 전문 기업의 회장이 왜 갑자기 그러니까 뜬금없이 한국 대선에 대해서 뭐라고 입을 열겠습니까? 그것도 경제관념이 개박살난 민주당 인간들을 지지한다? 심지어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공산주의, 사회주의 끝판왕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이재명을 지지한다? 누가 봐도 좀 상식적으로 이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더욱더 충격적인 게 뭐냐면은 처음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반박 뉴스 기사가 나오자 초반에는 이런 기사들이 그러니까 검열되고 삭제까지 됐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누가 봐도 명백하게 외부 압력이 작용한 거 아니겠냐라고 의구심을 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심지어 해당 기자님은 이재명의 아들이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그러니까 기자님의 이야기를 전달해주는 한 네티즌의 얘기인데, 해당 기자님에게 그래갖고 기사가 삭제된 기자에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재명의 아들이 양양에서 불법 취업을 했던 문제 등등, 또 예전에도 그러니까 비판 기사를 쓰다가 해당 기사들이 삭제된 적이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좀 이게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자, 그 와중에 이번에 민주당 애들이 사기를 쳐가지고 올렸던 그 짐 로저스 지지선언 드립에 대해서도 이번 기자님이 검증을 해보자 해가지고 직접 이렇게 이메일을 보내서 문의를 해본 결과 이게 거짓이었다라는 게 이렇게 처음으로 밝혀졌다라고 합니다. 자, 해당 기자님도 그래가지고 이번에 자신의 기사가 삭제된 사태에 대해서 불쾌해하면서 말을 하기를, 자, 기사가 삭제된다고 해가지고 있는 사실이 사라지지는 않는다라고 이렇게 뼈있는 멘트를 날렸습니다. 원래 사실이라는 게 그렇단 말이죠. 맞는 말입니다. 기사가 삭제된다고 해가지고 있는 사실이 사라지지는 않겠죠. 자, 그리고 시간이 조금 흘러가지고 6월 2일 오늘 현재는 이제 규모가 큰 언론사나 다른 언론사들에서도 비슷한 뉴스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다행스러운 일이죠. 자, 짐 로저스 회장 왈, 이재명 지지한적 없다. 나는 이재명 지지를 안 했다. 내 이름을 이런 식으로 사용하지 말라. 이재명 지지 선언을 한 적이 없다. 내 이름을 부정확하게 쓰지 마라. 뭐 이런 뉴스 기사들이 이제 줄을 지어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와중에 이재명과 민주당의 짐 로저스 드립에 대해서 허위사실 공표라면서 또 이제 국민의힘 이종배 서울시 의원이 고발을 하기도 했습니다. 뭐 이분이 이렇게 좀 또 역할을 자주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당연히 여러분들 이거는 명백한 허위 사실이죠. 근데 나라가 하도 썩어가지고 이게 또 제대로 민주당과 좌파 세력들이 그 책임을 지게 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예시로 드는 거지만 국힘당의 김문수 후보가 빌 게이츠 회장이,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 회장이 나를 지지선언했다 이런 말을 했으면 그건 난리가 나고 나라가 뒤집어졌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우파가, 그러니까 우파는 무조건 유죄, 반대로 좌파는 무죄. 지금 이게 진짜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라서 저는 이런 것들이 정말로 걱정스럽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우파 유튜버 활동을 하는 거죠. 그 여론의 균형을 정말로 미약한 나 같은 사람의 힘으로나마 조금이라도 그 무게추의 균형을 한번 맞춰보기 위해서 말이죠. 자, 또한 여러분들 지금 대선에 출마한 김문수 후보도 이번에 그래가지고 이 소식을 다뤘습니다. 짐 로저스 회장은 직접 나는 누구도 지지한 적이 없다, 이거는 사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김문수 후보가 전달을 하는 거죠. 국민 여러분, 이게 바로 진짜 여론조작이고 대국민 사기극입니다. 가짜 정치를 하는 사람들에게 나라를 맡기면 가짜 평화, 가짜 경제, 가짜 민생으로 돌아옵니다. 6월 3일 그렇기 때문에 진짜를 뽑아야 되는 시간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누구 말을 믿어야 되는지는 이만하면 사실관계 파악은 충분히 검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로 꼴사나운 거는 짐 로저스의 지지선언 드립을 재명이도 본인이 직접 이렇게 올린 적이 있었다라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은 정말로 짐 로저스 드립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상식적으로 여러분들 이게 그러니까 제정신이 박힌 경제 전문가라면은 이재명을 지지를 할까요? 야매, 가짜들은 지지할지 몰라도 제정신 박힌 사람이라면은 안 그러겠죠. 경제 전문가, 투자 전문가, 기업인이라면 이재명이 말하는 소위 그 호텔 경제학 얘기만 들어도 뒷목을 잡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무한동력식 경제론. 이 기본소득 타령을 하는 인간에게 그 누구가 그따위 경제정책이 지속 가능할 거라고 착각을 하겠습니까? 지금 똑똑한 중고등학생들도 그게 말도 안 되는 장난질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말이죠. 자, 지난 몇 달 동안 여러분 우파 국민들한테 <laughs> 물론 이제 이 인간은 좀 개같이 까이기는 했습니다만 오죽했으면은 그러니까 국힘당의 권성동조차도 짐 로저스 보도가 그러니까 처음에 삭제된 거는 이거 맞다라고 그 사실 이제 언급을 하면서 뉴스 기사가 삭제되는 이런 거를 봐라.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은 언론 독재 국가가 될 것이다. 이런 경고를 했습니다. 자, 대선보다도 그러니까 대선 이후에 그저 당권 욕심에 미쳐있는 간사한 인간들이 사실 국힘당 안에 드글드글합니다. 또 대표적으로 한동훈이 같은 애들이 대표적인데 이게 참으로 제가 이 꼬라지를 보면은 좀 나라 앞날이 걱정이 됩니다. 근데 뭐 이런 인간조차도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되면은 언론 독재 시대가 열릴 거라고 일단 뭐 요거는 <laughs> 맞는 말을 했단 말이죠. 언급해주기가 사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싫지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경기도 도지사로서의 업적을 우리가 여러분들 객관적으로 진영 논리를 떠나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김문수와 이재명의 격차는 비교조차 안 된다라는 걸 우리가 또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김문수 후보가 경기도 도지사를 하던 시절에는 경기도 순환버스, 또 요즘 그렇게 핫한 GTX, 연천 백학산업단지, 파주 LG 디스플레이, 다산 신도시, 하남 스타필드, 그죠? 판교 신도시, 판교 테크노밸리 유명하지 않습니까? 광교 신도시, 동탄 신도시, 고덕 신도시, 그죠? 이천 하이닉스, 이천 물류단지, 특히 평택 삼성의 반도체, 그 사람 그리고 사람 목숨을 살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우리나라에 뭐가 있습니까? 그 유명한 중증외상센터. 전부 다 김문수의 손이 닿았다라는 거죠. 김문수 후보가 경기도 도지사를 하던 시절에 오늘날 저 거대한 경기도의 기반을 거의 대부분 저 사람이 닦아놨습니다. 이 사람의 손이 안 닿은 데가 없죠. 그래가지고 지금 경기도가 여러분들 서울특별시보다도 인구가 더 많지 않습니까? 그죠? 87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창출이 되었고 경기도의 지자체 청렴도 역시 땅바닥에서 1등까지 올라왔습니다. 김문수가 하던 시절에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보면은 김문수 후보 개인이나 그 가족들에 대해서도 저 꼬투리 잡기 좋아하는 간사한 민주당과 좌파 언론들이 뭐 부정비리가 어쩌고 하면서 뭔가 태클을 걸어야 되는데 김문수 후보 개인도 그리고 그 가족들에 대해서도 청렴하고 깨끗하니까 뭔가 깎아내릴 흠결, 약점, 비난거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반면에 이재명은 어떻습니까? 대한민국 역사상 단군 이래 가장 정치 리스크가 큰 인간이죠. 만년 적자 성남의료원 누구 작품입니까? 재명이 아닙니까? 이번에 악명 높은 웨이브파크 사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거북섬이 어쩌고 공실률이 무려 87%를 넘나들고 거기 투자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낚였다가 전재산을 잃어버렸고 인생이 송두리째 망가졌고, 그죠? 비리의 온상인 대장동, 백현동 이런 건 여러분들 더 이상 뭐 말해봐야 입이 아프지 않습니까? 경기 지역화폐, 재명이가 좋아하는 경기 지역화폐 저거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돈 세탁하는데 저게 완전히 지금 개판 깜깜이로 돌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지역화폐가. 지자체에서 어마어마하게 처먹는단 말이야. 그 민주당 정치권 인간들, 좌파 정치권 인간들이. 경기도 빚이 1.5조가 넘게 증가를 했고 특히 가족들이나 그 자녀들의 꼬라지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김문수의 어떤 자녀 교육과 어떤 그런 배우자의 어떤 모습들, 그리고 또 이재명의 배우자와 자녀들, 자식 그 아들놈들이 사고치고 다니는 거 비교가 됩니까? 물론 여러분들 저 일부 또 이제 좀 강성 젊은 우파 시청자분들의 기분을 고려하자면은, 물론 저도 유튜버 개인적인 심정에서야 24시간 내내 좌파들하고 싸움박질만 하고 우리 진영 안에서 지금 박쥐 같은 목소리 내는 인간들도 대차게 까버렸으면은 나도 마음속으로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게 또 미우나 고우나 전국 단위의 선거를 치를 때 현실 선거라는 게 또 어디 그렇게 우리 같은 사람들 마음대로만 돌아가겠습니까? 또 바라보는 이제 또 정치에 그러니까 우리 같은 고관여층들 말고 저관여층들 생각도 조금은 해야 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재명처럼 저 간사한 인간도 감히 그 입에 그러니까 이승만과 박정희를 올리면서 존경하는 척하지 않습니까? 맨날 재벌 해체를 주장하고 전국민 토지배당이나 떠들던 그 재명이 같은 인간도 선거가 다가오니까 뭐라고 하죠? 거짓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제 와가지고 우리 우파 사람들한테 몇 개 주워들어가지고 기업을 유치해보겠다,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겠다, 뭐 그런 개뿔도 자기는 모르면서 일단 슬로건은 그런 식으로 또 내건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조금 이제 우리가 능수능란하게 우리 또 우파분들이 가끔 화가 날 때가 있어도 좀 잘 참으시고, 또 침착하게 좀 이렇게 이성적인 판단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물론 투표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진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까봐 진심으로 대한민국이 너무 두려워요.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파 후보에게 당연히 투표를 할 생각입니다. 우파 후보한테. 김문수 씨가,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가 적어도 경기도지사 때의 어떤 업적과 성과를 보면은 이재명보다는 100배 1000배 나은 사람이 김문수였다라는 거죠. 자, 또한 여러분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 다수의 네티즌들의 반응도 훨씬 그러니까 압도적입니다. 이재명에 대해서는 비판이 훨씬 더 많아요. 김문수에게 여론이 훨씬 더 호의적입니다. 이게 실제로는 진짜 민심이라는 거예요. 야, 짐 로저스가 머리에 총을 맞았냐? 이재명 호텔 경제론을 보면은 이거 진짜 사람들이 거품 물고 쓰러질 거다. 민주당은 숨쉬는 것 빼고 모든 게 거짓말이다. 이재명과 민주당이 하는 발언들 중에 최소 절반 이상은 구라라고 보면은 된다. 이런 의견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마무리를 하자면 짐 로저스 회장이 이재명을 지지했다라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짓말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나라 꼬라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최초 보도했다가 그 어떤 작은 언론사들의 어떤 기자님들이 뉴스 기사가 삭제당하고 외압당하고 이런 무서운 현실들 보셔야 돼요. 애초에 짐 로저스가 지지했다라는 것 자체가 거짓말이란 말이야. 이런 걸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